오늘 이게 좀 화제가 됐어요. 이거 한번 보세요. 이재명 대통령이 정상회담을 요번에 G7 갔다가 뉴데일리 보도입니다. 일장기 앞에 선 한국 대통령의 설왕설래. 상석을 양보한 거냐 아니면 잘못 선 것이냐. 이재명 대통령이 여기 일장기 앞에 서 있습니다. 그래서 이시바 일본 총리가 이렇게 오니까 서로 자리가 왔다 갔다 하고 뭐 해프닝이 벌어져요. 그래서 이게 뭐냐 했더니 대통령실 설명을 합니다. 이게 보세요. 일본 총리가 태극기 앞에 앉아있죠. 이재명 대통령은 일장기 앞에 앉아있습니다. 그래서 요 자리가 상석이니까 이재명 대통령이 배려를 해서 여기 앉으시라고 배려한 것이다. 이렇게 대통령실은 설명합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사진을 몇 장 보여드릴게요. 잘 보십시오. 일본 총리가 태극기 앞에 앉아있죠. 이재명 대통령은 일장기 앞에 앉아있죠. 윤석열 대통령이 중국 오성 홍기 앞에 서 있습니까? 태극기 앞에 서 있죠. 시진핑 자기 나라 국기 앞에 서 있죠. 이것도 마찬가지죠. 시진핑 오성 홍기 앞에 서 있죠. 살만, 빈 살만, 사우디아라비아 자기 국기 앞에 앉아있죠. 문재인 대통령 태극기 앞에 서 있죠. 시진핑 오성 홍기 앞에 서 있습니다. 트럼프 성조기 앞에 서 있죠. 시진핑 오성 홍기 앞에 서 있죠. 푸틴 러시아 국기 앞에서 걸어 나오죠. 시진핑 오성 홍기 중국 국기 옆으로 나오죠. 여기도 마찬가지죠. 자기 나라 국기 앞에 서 있는 겁니다. 좌우가 바뀌어도 자기 나라 국기 앞에 서는 게 관례이고 프로토콜인 것 같은데? <laughs> 이것도 한번 더 볼까요? 여기도 마찬가지죠. 트럼프 대통령 성조기 앞에 서 있죠. 시진핑 여기 서 있죠. 그럼 이게 뭐야 이거? 왜 이럴까? 자, 그럼 오늘 동영상 한번 볼까요? 자, 이거 보세요. 영국 총리를 만나는데 이재명 대통령이 서 있습니다. 총리가 들어왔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뭐 인사하고, 자, 이제 사진 찍읍시다. 이렇게 갔는데 이재명 대통령이 영국 국기 앞에 서려고 하죠. 그러니까 영국 총리가 당황해가지고, 아, 그게 아니고, 그러니까 옆에 도와주시는 분이 이재명 대통령에게, 아, 태극기 앞에 서야 됩니다. 자, 이 해프닝이죠. 이 해프닝. 이재명 대통령이 영국 국, 국기 앞에 서려고 했죠. 그리고 영국 총리가 당황합니다. 아니, <laughs> 영국 국기 앞에 내가 서야 되는데 왜 대한민국 대통령이 영국 국기 유니온 잭 앞에 서려고 하는 거지? <laughs> 영국 총리가 당황했습니다. 그래서 옆에 있던 뭐 의전관이나 이런 사람이 이재명 대통령에게, 아, 저쪽에 태극기 앞에 가서 서야 됩니다. <laughs> 이런 일이 벌어졌어요. 근데 결국 보세요. 이게 어떻게 됐느냐. 일본 총리가 태극기 앞에 서 앉고 한국 대통령이 일장기 앞에 앉아서 사진을 결국 찍게 됐습니다. 저는 대통령실 그 해명이랄까요? 설명이. 제가 이거 기사를 다 읽어봤거든요. 읽어봤더니 대통령실의 해명이 이해가 잘 안 됩니다. 이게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어. 뭐 오른쪽이 어떻고 왼쪽이 어떻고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제가 지금 여러분에게 쭉 보여드린 여기 보면 뭐 대통령실 설명을 보면은 상대 측 주최 사례, 뭐 오른쪽에 오른쪽이 뭐 이제 카메라를 보고 오른쪽이 상석이라서 상석으로 이렇게 좀 자리를 양보했다. 오케이, 그건 좋은데 다른 사진들을 다 보면 항상 그 나라 국가 원수는 자기 나라 국기 앞에 선다 이거예요. 그런데 국기가 바뀌어서 정상이 남의 나라 국기 앞에 서는 일은 거의 없다. 거의 없다. 특히 또 다른 사진들을 제가 찾아보니까, 제가 오늘 이것 때문에 좀 늦었습니다. 어떤 경우는 가령 뭐 미국하고 중국하고 뭐 한다 이러면은 어, 성조기하고 오성홍기를 그냥 두 개씩 같이 이렇게 꼽아놔요. 그래서 어느 각도에서 찍더라도 그 나라 국가 원수가 성조기, 뭐 트럼프 같으면 성조기 배경으로 찍힐 수도 있고, 시진핑 같으면 오성홍기를 배경으로 찍힐 수도 있고, 그렇게 배치하는 수도 있었습니다. 사진을 보니까. 그런데 양쪽에 하나씩 국기를 놓는 경우에는 그 나라 국기가 있는 곳에 그 나라 대통령이나 총리가 가서 서더라고요. 그러면 오늘 대통령실 설명은 좀 구차한데 뭔가 좀 이해가 안 되는데, 뭐 관, 관례는 그러한데 뭐 자리를 뭐 상석을 뭐 예우를 해줘서 뭐 이렇게 해줬다. 그거 아닌 것 같은데. 지금 방금 저 영국 총리가 완전히 당, 급당황하잖아요. 아니, 이 내가 지금 유니언 잭 앞에 가서 서야 되는데 왜 갑자기 이 사람이 자기가 여기 앞에 서려고 하지? 이러니까 옆에 있는 의정관이 아, 저, 저 아닙니다. 저 태극기 앞에 서셔야 됩니다. 이런 거죠. 자, 여기서 제가 하나 느끼는 건 뭐냐면, 저는 뭐 이것 때문에 있지 않습니까? 뭐 지금 저도 오늘 뭐 이거, 이것 때문에 여러 가지 유튜브를 봤는데, 이거 가지고 뭐 소위 말해서 어, 엠비씨가 윤석열 대통령 그때 미국 갔다 올 때 뭐 바이든 날리면 뭐 그거 가지고 난리가 났잖아요. 예? 그거 보면 참 정말 수준 떨어지는 수준, 정말 이 보도다. 아니, 대통령이 지나가다 뭐 그 한, 그 말 한마디 했다고 그거 잡아가지고 아예 막 박살을 내버리잖아요. 예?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응? 박살을 엠비씨, 엠비씨 뭐하냐? 너희들. 엠비씨 오늘 좀 이재명 대통령 저 프로토콜 이상한 거 좀 박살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삼선 쓰레빠 기자 어디 갔어? 응? 근데 저는 이런 해프닝을 가지고 국가 원수를 막 조져대고 하는 거 저는 그 수준 낮은 짓이라고 생각해요. 아니 뭐 이재명 대통령이 모를 수도 있지 뭐. 어, 대통령 처음 됐는데 뭐 대통령 뭐 두 번 세 번 했습니까? 처음 됐었잖아요. 그럼 몰, 잘 모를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거는 누구 책임이다? 의전하는 외교부 또는 대통령실의 의전 담당이 책임이라는 거예요. 음? 왜 우리 뭐 저 제사 지내시는 분들 아시죠? 뭐 생선 머리는 어느 쪽으로 해야 되고요. 뭐, 뭐, 뭐 있잖아요. 뭐 그런 어떤 일종의 프로토콜 같은 게 있잖아요. 그걸 예를 들자면은 오른쪽에는 나이프, 칼을 쥐셔야 되고 왼쪽에는 포크를 쥐셔야 됩니다. 이런 거 있잖아요, 왜? 근데 오른쪽에 포크 짚고 왼쪽에 나이프 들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는 거죠. 어? 양식에서. 또 스푼과 나이프가 있으면 바깥쪽에 있는 것부터 쓰셔, 쓰셔, 쓰셔야 됩니다. 그럼 쓰고 나면은 그 웨이, 웨이터나 웨이트리스가 와서 가져갑니다. 뭐 그런 거 기본적으로 알고 있잖아요, 우리가. 응? 그리고 항상 오른쪽에 있는 잔이 당신 겁니다. 왼쪽에 있는 건 남의 잔입니다. 손대면 안 됩니다. 이런 거 있잖아요, 왜? 예? 뭐 와인을 마실 때는 먼저 냄새를 코로 맡고 한 모금 딱 해서 입안에서 한번 굴립니다. 굴려가지고 약간 코 안쪽으로 밀어 넣어서 어떤 향이 나는지 봅니다. 그리고는 뱉어냅니다. 예를 들자면 그런 거 있잖아요. 상식적으로. 응? 그리고 이 와인은 옥시즌, 산소하고 접촉도를 늘릴수록 맛이 풍부하게 나기 때문에 와인잔이 이렇게 둥그렇잖아요. 그 와인을 따를 때는 소주잔 따르듯이 그냥 가득 채우는 거 아닙니다. <laughs> 둥그런 부분, 둥그런 부분. 산소를 만날 수 있는 가장 넓은 부위까지만 와인을 따로야 됩니다. 뭐 이런 상식 있잖아요, 상식. 그런 상식 교육을 옆에 있는 참모들이 가르쳐줘야지. 그걸 어떻게 다 알아, 대통령이. 그러니까 오늘 같은 일이 벌어지는 거지. 근데 이제 와서 뭐, 뭐 오른쪽은 뭐 상석에서 배려했고 어쩌고 저쩌고 이런 헛소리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사진을 봐, 사진을 다. 그 나라 국기 앞에 그 나라 정상이 서는 게 다 사진이 일관성이 있잖아요. 윤석열 대통령도 태극기 앞에 섰고, 트럼프는 성조기 앞에 서고, 시진핑은 오성홍기 앞에 서고, 빈 살만은 자기 나라 사우디 국기 앞에서 앉아서 트럼프하고 악수하고. 그럼 답이 딱 나오는 거지. 자기 나라 국기 앞에 자기가 서는 거지. 여러분 어떻습니까? 그대의 팩트가 뭐? 그러니까 이건 참모들이 잘못한 거예요. 참모들이. 응? 대통령 처음 하니까 잘 모를 수 있죠, 사실은. 응? 뭐 엠비씨가 그 윤석열 대통령 뭐 바이든 날리면 그거 가지고 그 난리를 치고 수준 낮게 아니습니까? 완전히 그, 그게 공영방송의 할 일이에요, 그게. 그냥 해프닝으로 지나가는 거예요. 해외 토픽감, 그냥. 해외 토픽감으로 가는 그걸 엠비씨 뉴스 데스크에 막 주요 뉴, 뉴스를 해가지고, 아휴, 참, 아휴. 그리고 뭐 삼선 쓰리빠 기자 나타나고, 그죠? 자, 제가 이걸 보면서, 아, 저도 배웠습니다. 아, 일단 어디 가면 태극기 앞에 서야 되겠구나. 무조건. 어? 태극기 앞에 서야, 서야 되겠구나. 국격 추락을 누가 보상하나? 맞습니다. 이런 게 국격 추락 되는 거죠. 그럼 참모들이, 어? 참모들이 단단히 챙겨야죠, 이런 거는. 그러니까 이거는 어떻게 보면 좀 문책감이에요, 사실은. 문책감이에요. 어? 이런 거 아닙니까? 오른쪽에 나이프를 쥐시고 왼쪽에 포크를 쥐셔야 됩니다 했는데 거꾸로 쥐어버린 거죠. 쉽게 이야기하면은. 그러니까 어, 해외 정상들이 프로토콜을 알고 그걸 준수하려고 하는 건 상대방에 대한 존중과 배려이거든요. 그래서 그 거꾸로 할 때는 상당히 놀라게 되겠죠. 깜짝 놀라는 거죠. 아까 그 영국 총리 표정 보세요. 깜짝 놀래가지고 어, 왜 내가 지금 유니언 잭 앞에 서야 되는데 왜 갑자기 이런, 이런 표정.